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신기원 프로젝트 시즌 4 안내 동영상입니다. 지금 내신 기간이죠. 내신 기간이라서 라이브 방송을 안 하고 오늘은 녹화 방송으로 합니다. 그래서 한 20분 정도 설명을 할 테니까 시즌 4의 성격을 잘 이해하고 또 이 수업이 어떤 학습 목표를 가지고 있고 어떤 교재들이 제공될 것이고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시즌 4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영상을 마련했습니다. 내신 대비하는 학생들은 또 내신 대비하느라고 고생이 굉장히 많으시고 또 나름대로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또 복습을 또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공부할 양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는 그런 사실 계절 또 시즌입니다. 시즌4는 선배들이 가장 추천하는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선배들이 이 시즌4 때 성적이 가장 많이 올랐고 또 그렇기 때문에 이 시즌4 때를 잘 넘기면 성적이 오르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동영상을 제가 이제 나중에, 오늘은 시간이 이제 길어지니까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 그만큼 시즌4는 선배들이 가장 강추하는 강의고 또 저 개인적으로도 여러 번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중요한 시즌으로 삼고 있어요. 시즌4 자체에서 하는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여름 시기잖아요. 이제 방학과 맞물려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공부를 가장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있는 시즌이에요. 유일합니다. 겨울방학 시기가 중요하고 여름방학 시기가 중요한데 여러분들에게 이제 겨울방학은 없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어떻게 보면 맞는 방학 시즌인데 그래서 자습 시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워크북도 가장 많이 제공이 될 거고 학습의 양도 그만큼 많아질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시즌 1, 시즌 2, 시즌 3를 거쳐오면서 했던 것들이 완성이 되는 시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즌 4를 한 두 달 동안을 저하고 잘 넘기면 분명한 성적 향상이 있을 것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즌4 안내 들어갈게요. 자, 첫 번째 시즌4 개요입니다. 총 8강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8개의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8강을 8주에 걸쳐서 진행하지 않습니다. 또 저희가 이제 9평 대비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방학 특강이 1회 포함되어 있어요. 그럼 방학 때 이제 한번 시간을 옮겨서 한번 보강을 실시할 예정이고요. 또 비대면 강의도 1회가 제공이 될 겁니다. 그래서 현장 강의로는 6회 내지 7회의 강의가 제공되고 1회에서 2회의 강의는 이제 특강이나 비대면으로 실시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방학 특강이라고 쓴 것은 보강 개념이기 때문에 대면 강의입니다. 비대면 강의는 아니고요. 그래서 비대면 강의 1회, 방학 특강 1회 이렇게 포함해서 총 8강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시즌 3에는 그 6평 대비를 하고 그 다음 또 화작과 어문의 분반 수업을 했죠. 그래서 문학 독서로 다시 돌아와서 구성을 했습니다. 수업 교재는 한 권이고요. 여기 지금 그림에 보이는 거는 이제 작년 교재거든요. 그 다음에 워크북은 <laughs> 시즌 역사상 제일 많습니다. 총 4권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총 4권. 그 다음에 피드백 박스 저희 매주 하고 있죠. 클리닉과 처음으로 이제 시나브로라는 게 제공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이제 많은 것들을 배웠기 때문에 그 배운 것들을 내 것으로 만드는 시기가 시즌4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즌2의 학습 목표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지난 시즌에 대한 복습입니다. 리부트를 시키는 거죠. 저희가 이제 시즌 1, 시즌 2, 시즌 3에 배웠던 것들 다시 리부트를 시키는 건데, 저희가 시즌 1 때 문학, 독서, 수능적인 지문 분석법을 배웠어요. 그래서 그걸 다시 이제 복습을 합니다. 독서 지문 어떻게 분석을 하고, 문학 지문 어떻게 분석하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기본적인 유형 판별 작업, ABC 유형이죠. 그 유형 판별 작업을 다시 복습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중간중간 시즌2에서 배웠던 그 내용적인 패턴들도 다시 공부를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즌 1, 시즌 2에 배웠던 것들을 다시 복습한다. 또 시즌 3에 했던 전략도 당연히 써먹을 것이기 때문에 전체 시즌들을 다시 리부트 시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시즌에 이제 새롭게 가지고 갈 거는 뭐냐면 지문별로, 문학은 지문별로 이따가 자세히 말씀드릴 건데, 출제 유형, 그러니까 지문별로 현대시 지문, 뭐 현대소설 지문, 거기서 자주 출제되는 유형이 뭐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내가 실전에서 접했을 때 접근 방법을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시간 내에 풀 수 있는 방법은 뭐냐, 그런 것들을 이제 하고 체화하는 작업을 거칠 겁니다. 저희가 워크북이 이제 나오고 또 클리닉에서 같은 패턴을 학습할 것이기 때문에 그 전에 이런 부분을 아예 안 배운 건 아니에요. 분명히 배웠는데 이제 체화하는 작업까지 갈 것이다. 체화라는 건 뭐냐면 혼자 스스로도 판단하고 분석하고 대처할 수 있는 능력, 즉 배웠던 것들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게 체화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이제 독서 출제 유형을 세분화 시킬 거예요. 그전에는 저희가 이제 ABC 유형으로만 구분을 했어요. 근데 이제는 뭐 할 거냐면 조금 더 세분화시켜서 나오는 유형들에 대한 어떤 판단 작업 및 대처 능력을 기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문제 유형을 디테일하게 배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지난 시즌 복습 및 이번 시즌 새롭게 가지고 갈 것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시즌4 문학은 일단 우리가 그 문학 지문들, 지문의 유형들에 대해서 접근 방법들을 체화시켜서 내 것으로 만든다고 했는데, 현대시, 고전시가, 현대소설, 고전산문, 복합지문 접근 방법을 내 것으로 만들고, 지문별로 이런 현대시 지문, 고전시가 지문, 현대소설 지문, 고전산문 지문, 복합지문, 지문별 문제 출제 유형을 판단하고 각각에 대한 대처 능력을 기를 겁니다. 이것도 역시 이제 체화를 시켜서 내 것으로 만들 거고요. 문학의 지문은 복합 지문이 아닌 이상 6분 안에 끝내셔야 돼요. 그래서 6분 안에 접근 방법, 판단, 대처하는 능력을 기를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기가 굉장히 좀 어려워졌어요. 6평 이후에. 그래서 보기 문항에 대한 어떤 그 보기에 대한 이용 방법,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전에 이제 시즌 1 때 독서 워크북을 제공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유형별 대처 연습이 가능한 문학 워크북이 처음으로 제공됩니다. 선생님, 왜 시즌 1 때 제공을 안 하셨어요? 문학은요, 시즌 1 때 워크북을 하는 게 아무 의미가 없고요. 이렇게 시즌 4 때 어느 정도 체화를 시키고 나서 워크북으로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시즌 4에 처음으로 문학 워크북을 제공을 합니다. 굉장히 두꺼워요. 예. 자, 다음이요.
이제 시즌4 독서입니다. 문제 유형을 이제 세분화 시킬 겁니다. 자세하게. 그래서 대처 방법을 체화를 할 건데, 지난 시즌에 물론 아까 얘기했듯이 그 지문 분석법도 다시 저희가 공부를 할 겁니다. 그래서 기본 문항, 핵심 정보, 세부 정보, 전개 방식에 의해 각각 어떻게 판단을 하고 대처할 것인지. 중간 문항, 6평에 보니까 종합 추론 문제가 굉장히 좀 어렵게 출제가 됐어요. PCR이나 그 다음에 형벌론에 관한 그 종합적인 추론 문제. 그러니까 과거에 제가 이제 시즌4에서 단수 추론과 복수 추론만 알려줬는데, 이제 종합 추론까지 추가를 해서 이제 중간에 출제가 되는 그런 문항들 2번이나 3번에, 그래서 그런 것들을 판단하고 대처할 수 있는 능력 기르도록 하고요. 보기 문항입니다. 심화 문항은. 그래서 보기에 사례가 나오는 것, 시각 자료가 나오는 것, 또 추가 정보가 나오는 것들, 이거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저희가 나름대로 이제 그 판단 작업과 또 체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장 어려운 게 저희가 6평을 거쳐오면서 종합추론 문항 및 보기 문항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상위권, 상위 등급으로 가는 어떤 뭐라고 그래야 될까요? 길목이죠. 3등급에서 2등급, 2등급에서 1등급으로 가는 건 결국 독서 보기 문제를 얼마만큼 잘 푸냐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집중 연습할 겁니다. 그래서 독서 심화 워크북을 제공합니다. 기본 워크북은 이미 시즌1 때 제공을 했고요. 시즌4 때는 독서 심화 워크북을 통해서 보기 문항을 연습할 수 있는 교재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즌4 워크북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총 4권이 이제 나오게 될 텐데 선택 과목이 있기 때문에 선택 과목에 따라 이제 각 뭐 3권이죠. 그러니까 저희가 나가는 건 4권이지만 각각의 선택 과목이 다르기 때문에 3권의 워크북이 나가게 됩니다. 문학 워크북 2개월 분량 제공됩니다. 열심히 풀면 분명히 실력을 키울 수 있는 워크북이에요. 그래서 배운 대로 진행하시면 되고요. 독서 심화 워크북 말씀드렸어요. 보기 문항으로 가득 채웠는데 올해는 종합추론 문제도 있는 경우는 같이 집어넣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독서 심화 워크북 역시 2개월 분량 제공하고요. 화법과 작문 워크북 시즌4 하는 동안 개인적으로 전략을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시즌3에 배웠기 때문에 외부 교재를 이용을 최대한 하려고 해요. 그래서 시즌4 하는 동안 개인적으로 전략 연습하시고, 언어와 매체 선택한 학생들은 매체를 조금 뒤에 연습할 것이기 때문에 먼저 언어를 완성할 수 있도록 800제 워크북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언어 개념을 완성시킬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화법과 작문을 선택한 학생들은 문학, 독서 심화, 화법과 작문 워크북을 받으시면 되고요. 언어와 매체를 선택한 학생들은 문학, 독서 심화, 언어와 매체를 받게 될 겁니다. 자, 시즌4의 피드백 박스, 같은 패턴을 연습하기 위한 클리닉이 매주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클리닉이 중요한 시즌이 되겠어요. 그래서 어떤 A라는 패턴을 배웠으면 클리닉에서 그것을 집중적으로 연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체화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필요하겠죠. 시즌4 클리닉은 선배들이 가장 참여해야 되고 중요하게 보는 그런 클리닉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매일매일 이제 EBS 수능 완성이 나왔죠. 저희가 이제 수능 특강을 어느 정도 마쳤기 때문에 수능 완성 문학 학습이 가능한 시나브로를 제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수능 완성에 있는 문학 작품 해설 및 기본 문항을 풀 수 있게 제공을 할 겁니다. 대부분의 학교에서 이제 내신 대비를 하는 데 있어서 수능 완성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수능 완성 문항은 철저하게 수능 대비를 위해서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해설과 기본 문항을 푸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시즌4 때 EBS도 놓치지 않습니다. 자, 시즌4의 중요성 여러 번 말씀드렸죠. 지문 분석의 능력, 문제 유형 판단, 대처 능력, 이 세 가지거든요. 수능은 결국 이것을 자기 걸로 만드는, 완성하는 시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시즌4를 완강을 해야 전략이 업그레이드 됩니다. 그래서 6평 때는 내가 어설프게 그런 전략을 알아가는 시즌이었다면 이제 9평에서는 나름대로 그 전략을 어느 정도 완성을 시킨 다음에 체화하는 과정 속에서 9평을 치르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제 9평이 끝나고 파이널 과정 때는 부족한 부분들을 보완하는 작업들을 할 거예요. 틈새를 메우는 작업들을. 그래서 시즌4를 완성해야 저희가 이제 시즌5 때 9평 대비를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선배들이 이미 많이 얘기를 했다고 그랬죠. 선배들이 증명하는 가장 중요한 점수가 오를 수 있는 시즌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름방학 시기 가장 학습 시간이 많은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학교의 어떤 시간에 구애받지 않기 때문에 자습 시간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제 다음 주부터 맘스터치를 하면서 이제 그 계획을 짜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체화할 수 있는 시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6평이 끝나고 기말고사가 끝나고 좀 많은 번민도 있을 거고 어려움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시즌4만큼은 가장 선생님이 자신 있게 미는 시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어려움이 있어도 선생님이 그거를 해결해 줄 수 있다는 생각, 또 그런 믿음을 가지고 같이 시즌4를 열심히 하면 분명히 시즌5가 시작되는 9평 대비 즈음에는 환골탈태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고, 선배들도 그렇게 증명을 했던 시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말고사 내신 대비를 하고 또 정신이 없는 걸로 알아요. 선생님 믿고 시즌4 오랜만에 선생님 또 자체 교재로 진행을 하니까 잘 따라오시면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시즌4 제가 개강 일자는 지점별로 조금씩 다릅니다. 근데 대부분의 지점들은 7월 첫째 주 주말에 개강을 하기 때문에 내신 대비가 끝난 주에 여러분들 만나 뵙고 시즌4에 대한 안내를 한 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